충북 영동군 상촌면 유곡리 주택 신축이 가능한 계곡 임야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북 영동군 상촌면 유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면적 만 삼천삼백오십일 제곱미터. 주택 신축이 가능한 계곡 임야, 아름다운 산입니다. 본 임야 진입도로 사진이고 여기서부터 약 삼백 미터에 위치함. 계곡과 본 임야 전경입니다. 본 임야로부터 약 삼백 미터 지점 진입도로 입구에 있는 이웃의 특급 전원주택입니다. 본 임야까지 넓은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충북 영동군 상촌면 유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집파고 닷컴.